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최근에 그 작고한 그 게임업계 창업주 그 김정주 회장에 대해서 어, 지금 많이 그 참 어, 뉴스가 되고 어, 세계적으로 많이 좀 그 관심의 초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분이 아직 그 작고하기에는 어, 나이가 젊죠. 어? 우리 한국 나이로 오십오 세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우리 명리 공부하는 입장에서 이런 부분도 한번, 어, 살펴보는 것도, 어, 공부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 한번 오늘, 어, 김정주 회장의 사주를 분석해 보는 시간을, 어, 가져보겠습니다. 이분은 출생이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 그리고 이제 사주 구성은 무신년, 갑인월, 임술일, 그리고 이제 시간은 모릅니다. 모르는데 제가 이제 여기 신축시로 넣은 이유가 이분이 머리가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가정 환경도 좋고 흔히 말하는 이제 금수저 집안이죠. 어, 이런 걸 볼 때에 그 사주 구성에서 연, 월, 일로만 볼 때는 아, 무토만이 여기서 그 일지 술토에, 어, 근을 두어서, 어, 무토가 활성화된 경우죠. 이런 경우는, 어, 무토 관성을, 어, 용신으로 쓴 구조가 됩니다. 여기서는. 그런데 반면에 인성이 보이지가 않죠. 이렇게 지식 창고가 참 대단한 분들은, 어, 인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신축시를 넣게 됐고요. 어, 신축시를 넣음으로써, 어, 인성과 비겁이 주도하는 삶의 구조가 됩니다. 이분은. 그리고 이제 세상적인 재성, 관성, 어, 그 쪽을 이제 그 취하면서 살아가는 구조인데, 어, 운에서 다행히 이분은, 어, 글쎄 다행이라고도 볼 수 있다는 것은 이분이 초년에 쉽, 그 일찍 발복을 했죠. 공부도 잘했고 또 운의 흐름을 보면은 을묘대운에서 시작해서 병진대운, 정사대운, 무오대운, 기미대운까지 이렇게 그 목, 화, 토 운이 식상, 재성, 관성 운이 좋았어요. 이것은 이분의 그 프로필에서 나타나듯이, 히스토리에서 나타나듯이 그 바로 그 반증하는 그 부분이죠. 우리가 그 용신 기신을 잡기 어려울 때는 그 사주 명주의 그 흐름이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죠. 여기에서 우리가 어느 운에 발복을 했고 어느 운에 또 좋지 않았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그 가리면은 쉽게 용신 부분은 바로 나타나는 부분이죠. 이분은 재성 관성을 용신으로 쓰는 구조예요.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명망이 높고 또 이렇게 재성이 용신 구조면은 어, 부인덕도 있고 어, 재물덕도 있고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나 이분의 그 사주의 어떤 그 구조적인 문제라면은 일단은 그 인성의 문제를 갖고 태어났다고 볼 수는 있겠죠. 이분이 경신대운 오십사 세 경신대운 오면서 모든 그 사업적으로나 어떤 그 건강적으로나 물론 전부터 그 우울증 증세는 있었던가 봅니다. 아, 그러나 이분이 그래도, 어, 잘 그 이게 흘러왔던 것은 크게 그 안 좋은 그 역세대운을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흐름이 중요하다는 것은 대운의 흐름, 특히 세운의 흐름도 중요하지만 특히 대운의 흐름이 더 중요합니다. 이분은 대운 흐름에서 경신대운은 우리가 이제 인성을 뜻하기도 하고 정신신경계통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식창고. 그러나 이분이 그 지식창고가 아, 식재관 쪽으로 흘렀을 때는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이게 이제 그 운에서, 운에서 이제 찾아들을 때, 이때는 우리가 이제 그, 어, 기신 작용하는 것은 굉장히 안 좋게 보는 거죠. 간혹 그 명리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우리가 격국용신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냥 그때그때 대운 세운에 따라서, 어, 우리가 그 용신과 격국을 잡고, 어, 운의 흐름을, 어, 맞춰가는 것이, 어, 중요하다고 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격곡과 용신을 잡는다는 자체는 어, 우리가 이제 요런 것이 비교가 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이제 배가 아파서 어, 병원에 갔어요. 그런데 그 배 아픈 것이 장이 차서 올 수도 있고, 장이 냉해서 이제 그 과민성 대장염 쪽으로 오는 수도 있고, 또 어떤 세균성으로 인해서 어, 급성 장염으로 인한 경우도 있을 테고, 또는 어, 음식을 잘못 먹어서 어, 탈이 나서 오는 경우도 있을 테고, 같은 배가 아픈 경우라도 우리가 원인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그런데 이분은 일단은 그 인성 비겁 구조가 어, 취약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이 부분이 어, 우리가 이제 그 신강 신약을 따질 때 이분의 신강사주가 돼요. 우리가 신강사주는 좋고 신약사주는 안 좋고, 이게 맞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오늘 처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신약사주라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운에서 어, 좋은 운을 만나면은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신강사주라도 운에서 인성 비겁이 기신이 있는 경우에는 또 이렇게 건강적으로 문제가 오는 경우가 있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자세히 살피지 않으면은 그렇게 신강, 신약 또는 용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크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어, 평생을 그냥 그렇게 사주 분석하면서 어, 지내가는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인을 확실히 알아야 우리가 그 거기에 따르는 해결 방법, 거기에 적절한 어, 약을 쓸 수 있는 처방도 어, 따르듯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제가 이 자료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디 사이트인가에 보니까 이분을 식신 제살의 사주 구성으로 보더군요. 전혀 아닙니다. 이분은 식상이 갑목이 있지만은 어, 월지에 인목을 두어서 어, 튼튼한 줄 알지만은 연지 신금과 인신충을 해서 이 인목 신금을 제대로 쓸 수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식신도 온전한 식신 쓰기가 어렵죠. 사실 이제 운에서 들어오면은 어, 제대로 쓰지만은 이런 구조가 어, 무토를 어, 제살한다?
이 무토는 용신입니다. 글자가. 용신을 그 제살하면은 물론 안 좋죠. 예. 안 좋은데, 어, 우리가 비겁적으로 안 좋은 게 아니라 관과 관련된 문제로 안 좋은 거죠. 근데 이분을 식신제살 구조로 본 그 분의 그 설명을 보니까 식신제살하고 있는 구조인데, 어, 경신대운이 들어오면서 경금이, 어, 식신을 하던 그 갑목을, 식상을, 어, 제어를 하니까 그 식신 기능이 떨어져서 무토가 살작용을 했다. 무토 살작용이라면은 뻔하죠. 우리 일간을 치는 것밖에 없잖아요. 아니거든요, 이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용신 잡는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용신을 우리가 정확히 알고, 어, 격국을 정확히 알면은, 어, 우리가 사주 간명에 있어서 실수하는 부분이 거의 줄어듭니다. 물론 이제 그 사주 구성에 따라서 특이한 사주, 우리가 이제 뭐 채소나 뭐 과일도 보면은 돌연변이 그 채소가 있지요. 어, 돌연변이 그 과일이 있고, 사람도 마찬가지로 그 똑같은 사주 구성이라도 그 유전적인 요인으로 해서, 어, 또는 건강이 조금, 어, 안 좋게 타고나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우리가 그 쉽게 얘기해서, 어, 오관, 뭐 눈, 코, 입, 귀 이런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우리가 작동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어요. 뭐 이런 부분 우리가, 어, 사주 구성이 극히 드문 경우죠. 이제 사주 구성이 이렇게 그 좋은 경우에도 극히 우리가 이제 그 통변하다 보면은, 어, 잘못되어 있는 경우를 드물게는 발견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 흔치 않은 경우죠. 마찬가지로 이런 사주에서도 그런 우리가 그 용신 기신의 그 저거를 정확히 그 간명하지 못하면은 이걸 식신 제살로도 볼 수 있고, 또는, 어, 경금이 왔으니까 도식의 현상으로도 볼 수 있겠네요. 예, 물론 도식의 현상은 우리가, 어, 오히려 식신 제살보다는 도식의 현상이 좀 더 가깝다고 봐야죠. 도식이라는 건 뭐죠? 우리가 그 삶의, 어, 패턴에 있어서, 어, 식상, 곡기를 끊다라는 뜻도 되고, 우리가 인성이 이게 그 들어오는 에너지죠. 들어오는 에너지가 기신으로 왕하면은 식상의 출구, 우리가 그 나가는 그 에너지, 그 나가는 에너지가 원활치가 않을 때가 있어요. 이게 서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브레이크가 걸리는 형국이 되겠죠. 이것을 우리가 이제 그 건강적으로 이걸 그대로 대입을 시키면은 정신신경계통 쪽에 이제 문제가 올 수 있다는 거죠. 어, 이분의 그 사인이 밝혀지기는 어, 우울증으로 이제 대중에게 많이 알려져 있긴 하지만은 저도 이제 그 이상은 제가 알 수는 없죠. 그러나 어, 분명한 것은 이분은 인성과 비겁의 그 문제, 문제로 온 그 질환으로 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 제가 그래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여기서 인성 비겁은 이제 금과 수에 관한 그 질환이 되겠죠. 우리가 금은 이제 그 인성도 되지만은 어, 금은 이제 폐 기능도 되고, 예. 또 수는 우리가 순환기, 비뇨기 쪽도 되죠. 그러면은 그 신기능과 콩팥 기능과 비뇨기 쪽이 우리가 태왕해지면은 상대적으로 우리 화기운이 많이 떨어지겠죠. 화는 우리 몸에서 어, 정신 쪽, 네, 정신신경계통 쪽, 또 심장 쪽, 이쪽이 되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심장 기능 쪽이 약해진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그러면 금수 기운이 왕하면은 우리가 어, 그게 목화 기운과, 목화 기운은 우리가 그 양 기운으로 본다면은 금수 기운은 우리가 음 기운으로 보죠. 이렇게 음이 왕하면은 우리가 이제 우울증 발생 빈도가 훨씬 높아진다고도 봐야죠. 예, 오늘은 어, 게임업계 창업주 음, 김정주 회장에 대해서 어, 요 정도로 어, 간단하나마 어, 왜 이분이 이런 질환이 왔는지, 또 왜 이 운에서 이 금운에서 이런 그 문제가 발생이 됐는지, 이런 부분, 우리가 가장 그 원초적인 기초적인 그 메커니즘을 찾고 나면은 사실은 그 통변에 있어서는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찾지 못하고 그냥 그 그때 그때 그냥 보이는 대로 뭐 이렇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이런 식신 제살을 본다든지 이래 놓으면은 전혀 끝까지 퍼즐이 맞춰지기가 어렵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짧게나마 어, 김정주 회장에 대해서 사주 분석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